그래서 우리가 전 시간에 세로 변형률하고 가로 변형률을 했지.
네.
근데 우리가 세로 변형률을 우리가 또 무슨 변형률이라고 얘기한다 했어?
종변형률.
종변형률이야. 종변형률. 자, 종변형률이라. 자, 그 다음에 가로 변형률은 횡변형률.
횡변형률. 횡변형률.
횡변형률. 이렇게 얘기했다, 이제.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전 시간에 우리가 해서, 요거는 내가 여러분들 또 무슨 변형률이라고 또 얘기한다 그랬어?
길이 변형률.
쉽게 우리가 이제 알기 위해서 무슨 변형률?
길이 변형률.
길이 변형률이라고 그랬어. 길이 변형률. 그 다음에 요거는 가로 변형률은 직경 변형률이라고 했어.
직경 변형률.
직경 변형률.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하려고. 자, 오늘은 이제 세 번째 뭐로 한다? 무슨 변형률? 전단 변형률 한다.
전단 변형률.
전단 변형률. 자, 전단 변형률을 한다. 그 전단 변형률 우리가 기호 표시는 어떻게 했어? 자, 얘 기호 표시는 어떻게 썼냐? 세로 변형률의 기호 표시는? 세로 변형률의 기호 표시는 입실론이라고 그랬지. 3자 거꾸로 이렇게 입실론으로 표시했다. 아, 입실론, 에? 입실론을 표시했어, 입실론. 자, 그 다음에 이거 가로 변형률은 어떻게 표시했다?
입실론 점
입실론 다시로 표시했다. 다시. 그렇게 표시했어요. 자, 요거는 우리가 전단 변형률은 어떻게 표시하느냐? 어떻게 표시해? 요렇게 표시한다. 이건 뭐야?
V.
R이야? R이 아니라 요 기호 표시는 요렇게 쓴단 말이야. 감마라 그래, 감마. 감마. 아, 여러분, 우리가 이거 대학교 와가지고 막 기호 표시가 너무 많으니까 막 헷갈리기 시작이 아니? 이건 감마야, 감마.
예.
감마. 자, 그래서. 자, 이 전단 변형률이 뭐냐면, 여러분들. 자, 이런 재질이 있어요. 재질이. 여기다가 우리가 양쪽으로 이렇게 민다 이거지. 그럼 여기 전단 변형률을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면 일단 하중은 무슨 하중이 걸려야 되겠까? 어? 전단 변형률을 갖다가 우리가 이걸 하려면 하중은 무슨 하중이 걸려야 돼?
전단하중.
전단 하중이 걸려야 돼. 그럼 여기서 PS라는 힘이 이렇게 가해진다 이거지. 이렇게. PS. 그럼 PS라는 하중이 이렇게 가해지면 요 재료는 어떻게 돼? 얘가 양쪽으로 이렇게 밀게 되면 얘는 분명히 뭐가 생긴다? 변형이 생겨. 어? 그지?
양쪽으로 밀면 변형이 생기지. 그래서 이 변형은 굉장히 미소한 만큼 변형이 생긴단 말이야. 확 우리가 눈에 띄게 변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미소하게 이게 변형이 생긴단 말이지. 그럼 얘가 만약에 우리가 얘가 일로 밀리고 얘가 일로 밀려버리면 내가 지금 이건 크게 우리가 하는 거야. 내가 크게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안 되지. 굉장히 우리가 미소하게 이게 변형이 생긴단 말이야. 이렇게 변형이 생긴다고. 얘가 이쪽으로 밀고 얘가 이쪽으로 밀면 이렇게 기울어져 버려. 그래서 요 각을 우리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 각을 세타라고 표시한다고 이렇게 세타. 요 각도 마찬가지로 세타라고 표시를 해. 이렇게 세타. 세타. 그 다음에 여기서 요쪽으로 이렇게 지금 밀려갔단 말이지. 요마만큼. 전단 하중을 주니까 요마만큼 밀려갔어. 요걸 우리가 람다 S로 표시한다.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마만큼 변형이 생긴 거지. 요렇게. 요걸 우리가 람다 S라고 그런다. 이거 람다 S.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우리는 뭐라고 그런다? 요걸 우리가 L이다 이렇게 보자. 길이 L. 네. 자, 그럼 여기서 세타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요 세타를 뭐라고 그러냐면 전단 변형각이라고 그래. 전단 변형각이다. 오케이. 그 다음에 람다 S는 뭐냐? 요 람다 S, 저번에 우리가 람다는 어디서 람다라는 값이 나왔었지? 뭐 할 때? 세로 변형률에서 뭐야? 원래의 길이분의 길이의 변화량 람다 이렇게 표시했어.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로 길이 변화량이야. 근데 왜 여기다 S를 붙인 거야? 뭐 때문에? 전단 하중이 작용하기 때문에 요 늘음량을 전단 변형량이라고 그래. 전단 변형량. 양이다 이게. 네. 전단 변형량. 자, 그럼 내가 여러분한테 분명히 지금 어떻게 했어? 아까 얘가 이렇게 양쪽으로 해가지고 얘가 약간 비슷하게 기울어지는 이유는 굉장히 미소만큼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우리가 된다 그랬어요. 요건 굉장히 미소야. 이렇게 내가 그림을 크게 그렸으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지. 거의 눈에 안 보일 정도로 이게 약간 변형이 생긴단 말이지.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뭘 구하는 거냐면 우리가 전단 변형률을 구하는 거야. 이걸 우리가 감마로 표시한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요 각 세타 값을 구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세타 값이 나올까? 요 세타 값을 구하려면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요걸 우리가 세타라고 그러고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그래? L이라고 그래, 이걸 L. 요걸 우리가 뭐라고 그래? 람다 S로 보자, 이거야. 람다 S. 요걸 갖다 잘라다가 보면 이렇게 생긴 거야. 그럼 요 세타 값을 구하면 어떻게 구해야 돼?
밑변분의 높이를 해야지. 어? 밑변분의 높이라는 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탄젠트 값이지. 밑변분의 높이니까 탄젠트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탄젠트 세타는 뭐분의 뭐야? L분의 람다가 된단 말이야. L분의 람다 S가 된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탄젠트 세타는 L분의 람다 S가 된다 이거지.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봐봐. 탄젠트, 우리가 요 세타 값을 구하는데 지금 탄젠트 값으로 입혀버렸지. 그러면 이 각이 굉장히 좀 미소한 각인데 거기다가 또 탄젠트를 입혀버리니까 어떻게 돼버려? 더 작아져 버려. 그럼 여기서 내가 지금 뭘 구해야 돼? 세타 값을 구해야 돼. 세타 값. 그럼 세타 값 구하면 어떻게 돼? 세타를 구하면 얘가 일로 넘어가면 탄젠트가 절로 넘어가면 뭐가 돼버려? 아크 탄젠트 돼버리지?
네.
아크 탄젠트분의 L분의 람다 S가 된단 말이야. 그러면 요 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굉장히 미소각이라고 그랬지? 미소각이라고 그랬지?
네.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세타라고도 얘기하고 또 뭐라고도 얘기한다? 감마라고도 얘기해. 요게 바로 뭐야? 전단 변형률이야. 어? 그래서 우리가 전단 변형률 감마는 어떻게 되는 거야?
네.
L분의 람다 S가 바로 뭐가 된다? 전단 변형률이 되는 거야. 굉장히 미소니까 그걸 완전히 없애버리는 거야. 우리가 없다고 생각을 해버리는 거야, 이거를. 세타 값을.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무시를 해버리는 거야, 무시를. 그래서 요거를 그냥 감마다, 전단 변형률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 보니까, 식을 보니까 어느 거하고 비슷해? 세로 변형률하고 비슷하지?
네.
세로 변형률은 뭐였었어? 입실론은 원래 길이 L분의 람다였단 말이야. 아, 근데 얘는 람다 S지?
네.
그거만 틀리는 거야. 여기 S자만 붙은 거야, S자만. 왜? 누름 양이라, 전단 변형 양이란 말이야, 양. 아, 그래서 요거만 틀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세로 변형률이나 전단 변형률은 같아. 같은 거야, 같은 거. 그런데 여기서 봐봐. 여기서 보면 얘는 단위가 있겠냐, 없겠냐? 변형률 단위.
없어요.
예.
있어요. 있어요?
뭐요?
그러니까 없어요.
왜 없어?
없어요.
자, 얘도 길이 단위니까 예를 들어서 얘 길이 단위가 뭐 센치나 메타 될 거 아니야, 길이 단위니까. 얘 무슨 단위야? 얘도 센치나 길이 단위니까 메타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거 없어지잖아. 그럼 단위 있어 없어?
없어요.
변형률은 없어, 단위가. 변형률은 세로 변형률이 됐던 가로 변형률이 됐던 전단 변형률이 됐던 체적 변형률이 됐던 단위가 없다. 그래서 내가 이제 단위 없다는 걸 갖다 뭐라고 얘기했어? 무차원수. 유식한 말로 우리가 무차원수다. 무차원수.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단위 없는 거는 무차원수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서 이게 바로 뭐다? 전단 변형률이야. 전단 변형률. 이게 감마는 L분의 람다 S가 전단 변형률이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책에 이거 보면 공식 유도가 조금 여기서 막 복잡하게 나와가지고 잘 이해가 안 갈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전단 변형률은. 어떻게 표시를 하느냐? 이거 기호 표시를.
자, 이건 어떻게 표시한다? 기호 표시를 입실론은 똑같이 입실론을 이렇게 써. 근데 이건 뭘 쓸까? 뭘 쓸까? V를 붙인단 말이야. V. 네? 우리가 볼륨이라는 게 체적이잖아. 어? 그래서 앞자 따서 우리가 V자를 붙인단 말이야. 그래서 입실론 V다 이렇게. 어렵냐?
네.
어려워?
네.
뭘 어려워? 아니, 문제 한번 또 풀어보면 다 쉬워.
탄젠트가 뭔지도 모르겠어요.
탄젠트가 뭔지 모르고 코사인이 뭔지 모르고 사인이 뭔지 모르겠다고? 그건 수학 시간에 배워요. 에? 그것까지 해줄 시간이 없어요, 여기서. 어? 또 공고 나왔냐? 인문계 나왔냐?
공부요.
공고? 이해가 가. 자, 그다음. 자, 얘가 지금 무슨 하중이 지금 가하고 있을까? 지금 무슨 하중이야?
인장하중이요.
어?
인장.
인장하중은 여기다 PT 붙인다, 안 붙인다?
안 붙였어요.
안 붙여도 우리가 인장하중이다 그랬어. 그럼 여기에 뭐가 있냐? 요거 보자. 자, 요걸 우리가 면적이라고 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갖다 우리가 뭐로 보자? 길이 L로 보자. 자, 그럼 여기서 인장으로 얘가 지금 하는데, 자, 요거는 우리가 뭐야? 여기서 우리가 체적이 되려면은 뭐에다가 뭘 곱하면 체적이 돼? 체적이 되려면, 요거는 지금 우리가 단면적이야. 단면적. 이 원통에 대한 단면적이야. 그 다음에 얘는 뭐야? 길이야. 그럼 우리가 체적이 되려면 뭐에다가 뭘 곱해야 체적이 돼?
면적의 길이.
면적에다가 길이를 곱하면 체적이 되지. 그래서 A 곱하기 L 하면 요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체적이 된단 말이야. 체적. 왜? 얘가 뭐야? 단면적이 단위가 뭐다? 단면적이 단위가?
센치 제곱. 센치
그렇지, 이런 거잖아, 이런 거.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다. 그럼 요거 단면적 어떻게 구해? A 곱하기 B잖아.
네.
그럼 얘 센치고 얘도 센치잖아. 그럼 센치 곱하기 센치는 뭐야?
제곱.
센치 제곱이잖아. 면적이잖아. 이거 단면적이야.
예.
면적, 센치 제곱에다가 곱하기. 얘는 길이니까 뭐야? 길이니까 센치야, 센치.
센치.
그럼 뭐야? 센치 3승이지? 요게 뭐야? 체적 단위잖아. 어? 체적 단위잖아.
네.
체적, 부피잖아. 체적 부피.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여기서 A 곱하기 L을 하면 이건 지금 체적되지?
네. 네.
요거는 무슨 체적이냐? 요걸 우리가 A 곱하기 L, 요 체적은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요 체적은 어떻게 된 거야? 인장 하중으로 당기지 않았을 때 그대로 가만히 있을 때 체적이지?
네.
그게 A 곱하기 L이야. 요거를 우리가 무슨 체적이다? 처음 체적이다. 이렇게 본다. 이거 처음 체적. 처음 체적이 아니? 어? 가만히 있을 때의 면적에다가 길이를 곱하니까 어떻게 돼? 그 체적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얘가 이제 힘을 줘서 인장으로 당기니까 얘 변형 생기지?
네.
생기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생겨버려? 요렇게 생긴단 말이야. 요렇게. 요렇게 변한다고, 요렇게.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요걸 L이라고, 요건 L 다시라고 보자, 이거야. L 다시. 그 다음에 요게 면적, 요거. 요거를 A 다시로 보자, 이거야. A 다시. 그럼 얘는 지금 A, 까만 거로 된 거는 그냥 처음 체적이 된 거지, A 곱하기 L. 얘는 빨간 거로 된 거는 뭐야? 나중 체적이지. 나중에 인장을 해서 변형이 된 체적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A 다시 곱하기 L 다시는 뭐가 되는 거야? V 다시가 되겠지. 아, 그지?
네.
이건 나중 체적이잖아. 나중 체적. 나중 체적. 그러면 체적의 변화량은 어떻게 될까? 체적의 변화량은? 체적의 변화량을 우리가 델타 V로 보잔 말이야. 그럼 체적의 변화량은 어떻게 변하는 거야? 처음 체적이 AL이었던 것이 A-V, A-L-로 바뀌었잖아.
네.
그럼 다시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L- 마이너스 L가, 아니, V- 마이너스 V가 바로 뭐야? 변화량이잖아. 어. 원래 체적을 갖다가 우리가 인장으로 당겼으니까 변화가 생겼잖아.
네.
그 변화가 생긴 체적에서 처음 체적을 뺀 값이 체적의 변화량이잖아. 그잖아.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뭐냐면 체적 변형률이라는 거는 바로 뭐야? V는 뭐야? 처음 체적이지. V는 처음 체적이잖아. 아, 요 처음 체적을 갖다가 뭘로 나눠주면 요게 될까? 체적의 변화량으로 나눠줘야지. 어? 체적의 변화량으로 나눠줘야 요거에 대한 뭐가 나와? 체적 변형률이 나오지. 응. 그래서 요거는 뭐다? 체적의 변화량이야. 자, 그럼 어떻게 돼? V분의 델타 V. 요게 바로 뭐다? 체적 변형률이야. 요게 바로 체적 변형률.
델타를 이렇게 써, 그렇게 써도 돼요?
어느 거?
예?
삼각형?
예.
삼각형 델타라고 그러잖아, 이것도.
아, 그래요?
응. 삼각형 V. 또 델타라고 그래. 그래서 이렇게, 요게 우리가 체적 변형률이야. 그럼 체적 변형률은 단위가 있어, 없어, 얘도? 없이. 저것도 어떻게 돼? 센치 삼승, 센치 삼승 없어져 버리니까. 단위가 없어. 무차원수다, 이거. 무차원수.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나눠준 거, 지금 뭐야? 저거를 본다. 나눠준 거 시험지를 한번 본다.
자, 그럼 남은 거 그냥 하자면 주고. 그 남은 거. 아까 나눠준 거 남은 거 없어? 없이요? 자, 이거 잠깐 봐. 내가 우리가 지금 배운 거 잠깐 여러분한테 지금 내가 해놓은 거야. 자, 1번 봐봐. 같은 재료에서 하중의 상태에 따라 안전율을 정하였는데 다음 중 안전율을 가장 크게 정해야 하는 하중은 뭐냐? 충격, 반복, 교하중, 정하중. 뭘까? 어? 안전율이라는 건 뭐야? 충격 하중이라는 거는 어디에 들어가? 무슨 하중에 들어가? 동하중에 들어가잖아. 동하중이라는 건 뭐야? 움직이면서 하중 받는 거지. 근데 충격 하중이라는 건 왜 안전율을 갖다 제일 고려를 해야 되냐면 얘가 가만히 있단 말이야. 재료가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그냥 빵 때려버리는 거잖아요. 갑자기 와서 때려버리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와서 때려버리는 거는 어떻게 된 거야? 안전율을 굉장히 중요시해야 되는 거야. 갑자기 그냥 충격을 받아버려가지고 깨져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안전율을 하중 중에서 안전율을 최대로 고려를 해주는 게 무슨 하중이다? 충격 하중이야. 이것도 시험에 많이 나와. 그래서 여러분한테 지금 여기다 해놓은 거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는 우리가 압축응력 구하는 거지. 요거는 우리가 배운 거지. 압축응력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압축응력은 시그마 C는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힘. 요 힘도 무슨 힘이야? 압축하중이지. 이랬지? 이랬잖아. 그러니까 이거 여러분들 봐봐. 단면적이 얼마를 줬어? 5cm 제곱 줬지. 문제에서. 그 다음에 수직으로 몇 킬로? 압축하중을 가했어? 20을 줬단 말이야. 20kg. 나눠보면 얼마야? 4kg per cm 제곱이야. 응. 아주 이런 거 쉬운 거지. 그 다음에 3번 문제. 이것도 배운 거지? 3번. 3번 봐. 3번은 뭐야? 지름이 D가 10mm야. 10mm. 그 다음에 길이 방향으로 인장 하중이 PT, 인장 하중이 785kg이야. 이랬을 때 뭐 구하라? 응력 구하라. 자, 이 응력 구하라는 얘기는 여기가 인장 하중이 주어졌으니까 얘는 무슨 응력 구하라는 얘기야? 어? 인장 응력 구하라는 거야. 여기다 굳이 인장 응력 구하라는 얘기 안 쓴단 말이야. 왜? 인장 하중을 줬기 때문에 응력은 인장 응력이야. 또 인장 응력 시그마 T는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A분의 PT.
네.
단위 면적에 작용하는 힘. 자, 그럼 얘는 직경을 주어줬지. 그럼 얘 A는 어떻게 구해야 돼? 직경을 주어졌다는 얘기는 지금 뭐야? 원통이라는 얘기잖아, 원통.
네.
그럼 저거는 원통에 대한 단면적 내가 암기하라는 게 뭐였었어? 직경에 의한 거?
네.
4분의 파이 D제곱이다 이거야. 4분의 파이. 그래서 여러분한테 이거 외우라는 거야. 4분의 파이 D제곱에 그 다음에 PT. 자, 그럼 어떻게 돼? 얘 위로 올라가 버리니까 파이 D제곱에 4PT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파이 3.14에다가 D가 얼마야? 얘는 지금 뭐야? 10mm로 돼 있지? 10mm로 돼 있지? 지금 보니까 여기 보니까 응력을 뭘로 지금 하라고 그랬어? 킬로그램 per 미리 제곱으로 하라 그랬지? 그럼 그냥 미리로 집어넣으면 되지? 어?
예.
그러니까 얼마야? 10의 제곱에다가 4에다가 P가 얼마야? 785 하면 얼마? 킬로그램 per 미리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응력이 나온다 이거야. 네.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 좀 뭐야, 집에 가서 이건 내가 해보라고 지금 일단 준 거야. 아니? 저런 거에서 여러분들 풀어보라고 말이야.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풀어보면, 저렇게 풀어보면 쉽게 쉽게 나온단 말이야.